모든 채권 시장에서, 일본의 채권 시장에서 유동성이 안 좋아지고 있는, 마르고 있는, 뭐 산다는 사람도 별로고 판다는 사람도 별로, 이런 분위기가 연출되고 있다라는 건데요. 일본의 중앙은행이 와이씨씨를 포기하면 어떻게 되나라는 얘기가 이제 나오고 있거든요. 오늘 일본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히 해보겠습니다. 일본은 아시는 것처럼 YCC, Yield Curve Control, 금리를 어떤 수준 이상으로 절대 못 올라가게 막을 거야, 금리를 조금 더 높게 판다고만 하면 내가 다 사버릴 거야 라는 어, 정책을 사용하면서 금리가 영 점 이오 퍼센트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 그림만 보면은 뭐 일본 십 년물 금리 그래, 어, 영 점 이오 퍼센트라고 할 수 있는데, 자, 이 그림을 한번 보실까요? 이게 좀 너무 <laughs> 웃긴데 이천이십이 년 이후로 미국의 이 년물 금리입니다. 금리가, 어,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거든요. 미국의 이 년물 금리는 사 점 삼 퍼센트인데 일본이 뭐라고? 일본의 십 년물 금리가 영 점 이오 퍼센트라는 거죠. 자, 이 그림하고 느낌이 좀 다르죠. 뭐 영 점 이오 퍼센트인가 보다 싶은데 미국하고 비교해보면 와, 이게 지금 하, 네, 어마어마한 차이를, 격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러니까 야, 미국 달러 갖고 싶어? 엔화 갖고 싶어? 어, 당연히 달러지 라고 얘기하지 않겠어요? 야, 달러는 저기 금리를 저기 이 년만 맡겨도 사 점 이 퍼센트인데 일본 엔화는 들고 가봐야 십 년을 맡겨도 영 점 이오 퍼센트면 당연히 달러를, 이런 식으로 생각을 안 하는 게 이상하지 않나요? 그쵸? 그래서 어, 일본의 엔화는 빠르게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십 년물 금리를 이렇게 유지하고 있는 동안에 엔화는 이런 식으로 혼자 약세를 보이고 있다는 거죠. 자, 얼마나 힘을 다해서 지금 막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그림입니다. 이천 년대 초반부터 해서 비오제이가 뭐 채권을 사고 이런 거는 요런 정도 수준이었어요. 그런데 최근에는 이렇게 정말 기를 써서 전력을 다해서 절대 영 점 이오 퍼센트 이상 못 올라가게 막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최근에 나온 뉴스에 보니까 뭔가 이상한 현상이 생깁니다. 이거는 bid ask spread라고 해가지고 제가 늘 말씀드리는 유동성이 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을 마-, 보여주는데요. 최근에 이천이십이 년 들어서 갑자기 이 년물, 오 년물, 십 년물 할 것 없이 모든 채권 시장에서, 일본의 채권 시장에서 유동성이 안 좋아지고 있는, 마르고 있는, 그러니까 뭐 산다는 사람도 별로고 판다는 사람도 별로, 이런 분위기가 연출되고 있다라는 건데요. Liquidity warning이 나타나고 있다는 게 일본의 중앙은행이 와이씨씨를 포기하면 어떻게 되나라는 얘기가 이제 나오고 있거든요. 이게 이제 조금 무서운 이야기인데요. 자, 말씀드려보면 일본의 중앙은행이 만약에 와이씨씨를 포기하게 되면, 어, 억눌러져 있던 금리가 위로 올라가게 될 겁니다. 팽팽하던 긴장관계가 한쪽으로 싹 쏠려버릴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약세로 가던 엔화가 강세로 바뀔 겁니다. 그러면서 나타날 수 있는 현상을 유비에스에서 이제 설명을 했는데요. 일단 그러면, 어, 엔화 강, 엔화 강세가 되고 금리가 올라가면서 일본 투자자들이 보유하고 있는 해외 자산을 매각하려는 유인이 커집니다. 매각한다는 얘기가 아니고 매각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거고요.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호주, 프랑스, 미국 채권 시장에 가장 큰 타격을 줄 수 있다. 일본 사람들이 이걸 뭔가 팔 텐데 제일 많이 들고 있는 걸 팔지 않겠냐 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어, 제이피 모건도 일본의 중앙은행 비오제이가 금리 컨트롤 정책 마지막 챕터에 들어섰다. 더 이상 버틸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또 하나 의구심을 들게 만드는 그런 이벤트들이 지난주에 있었어요. 일본이 지난주에 회사채 발행량이 갑자기 엄청나게 늘었다라는 소식인데요. 내용을 보면은 지난주에 회사채를 발행한다라는 얘기는 회사가 돈을 빌린다는 얘기예요. 시장에서. 어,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지난주에 오천오백억 원을 발행해서 돈을 빌렸다라는 이야기인데요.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최근에는 채권의 바-, 회사채의 발행량이 거의 없었대요. 그러니까 이상한 거예요. 발행을 하나도 안 한 애들이 왜 갑자기 이렇게 대거 발행했을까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는 크레딧 애널리스트들이 비오제이 스탠스 변화 있는 거 아니야? 얘네들 이거 금리 더 이상 안 막는 거 아니야? 라는 우려로 채권 발행을 서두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내부의 증언인데, 야, 이게 이제 블룸버그 뉴스입니다. 의구심이 지금 커지고 있다는 거죠. 쟤는 못 지키는 거 아니야? 그 일본이 보-, 미, 일본이 보유하고 있는 미국 국채 보유량도, 어, 올해 들어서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습니다. 일본의 외환 보유고가 사상 최대폭으로 감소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이것도 최근에 나온 소식인데요. 내용을 구월 말 기준으로 외환 보유액이 일 점 이조 달러고요. 이것은 사상 최대폭의 감소입니다. 그래서 엔화 약세에 대응하기 위해서, 음, 사용한 금액이 와, 이조 팔천억 엔, 우리 돈으로 한 삼십조 원에 육박하는 돈을 엔화 약세를 더 이상 진행되게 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엔화 약세를 막기 위해서, 어, 외환 보유고가 급감하다 보니까 야, 이거 언제까지 이렇게 해야 되는 거냐? 어? 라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그런데 이거는 일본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전 세계적인 현상이고요. 전 세계적으로 외환 보유고가 굉장히 빠르게 감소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림을 보면은 전 세계가 보유하고 있는 외환 보유고는 통화를 방어하기 위해서 달러를 계속 팔아야 달러가 약세가 되고 자국 통화가 그나마 약세를 막아줄 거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쓰다 보면 점점 점점 그냥 스며들어서 없어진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어, 어떻게 번 외환데, 어떻게 번 외환데 달러 강세를 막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써버리면 되냐, 이런 얘기가 전 세계적으로 나오고 있고, 그 규모가 무려 일조 달러라고 합니다. 그러면 천조, 천오백조 원에 가까운 숫자인 거예요. 어마어마한 숫자가 올해 그냥 달러 강세를 막기 위해서 진행되고 있다. 음, 머크 인베스트먼트에서는 외환보유고 감소가 탄광의 카나리아 같다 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전 세계 외환보유고는 이런 식으로 이천이십이 년에 유례가 없을 정도로 감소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한국의 외환보유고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지금 파란색 선 검정색 선인데요. 물론 지금은 괜찮아요. 그런데 상황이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다. 우리나라의 외환보유고도 지금 많이 줄어들고 있다. 원화가 너무 약세로 가니까 이걸 막기 위해서 어떻게든 지금 어, 대책을 세우고 강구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 거죠. 일본의 상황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달러 강세 때문에 신음하고 있어요. 근데 연준 의원들이 지난주에 했던 이야기들을 한번 들어보면 기분이 좀 묘합니다. 자, 우선은 샌프란시스코 연은 총재 메일리 메리 데일리라는 분은요, 인플레이션은 미국 노동자들의 실질 구매력을 저하시키는 부식성 질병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전 세계의 노동자가 아니고 미국의 노동자입니다. 미국의 노동자들의 실질 구매력, 미국 국민들이, 미국 사람들이 일을 했는데 짜장면을 못 먹으면 되나요? 이런 얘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이야기입니다. 리치먼드 연은의 토마스 바킨이라는 분도 어, 비슷한 얘기를 하셨는데요. 달러가 강세가 되면서 전 세계 경제에 부정적인 파급 효과가 발생한다라는 걸 안다! 그걸 아는 사람이 그러는 겁니까? 라고 말하고 싶은데 안다! 라고 했어요. 하지만, 알지만 현재 연준은 미국 경제에 집중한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인플레이션 잡겠다는 의지를 알, 아는데 이런다는 얘기죠. 연준 이사 중에서 크리스토퍼 월러라는 분인데요. 이분도 또 기가 막힌 얘기를 하셨는데 금융 안정에 대한 우려 있다라는 거 알고 있다. 그리고 대처할 도구도 있다. 하지만 연준은 인플레 잡는 데만 집중한다. 금융 안정이 문제가 된다라는 얘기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유동성 리스크가 생기고 신흥국에서 문제가 생기고 외환보유고가 줄어들고 등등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다라는 거 안다라는 거예요. 아는데 그러고 있다라는 게 더 무서운 거죠. 닐 카시카리 미니애폴리스 연준 총재는 어, 이것이 고금리 환경으로 전환하는 글로벌 경제에서 손실과 실패를 우리가 볼 수 있지만 이것은 자본주의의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라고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은 일본의 상황이에요. 일본의 상황이 지금 분위기가 이상하다. 어, 와이씨씨를 지금까지는 잘 지켜왔는데 포기할 수도 있는 상황이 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어, 외신에서 계속 나오고 있어서 그 내용을 좀 집중적으로 설명드렸고, 그런 어려운 환경이 있음에도 연준 의원들은 적어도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마음을 바꿀 생각이 별로 없는 것 같다라는 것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효석 아카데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